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주신 말씀 함께 나누면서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데살로니가는 현재 그리스 땅입니다. 비씨 삼백십오 년에 그 당시 마게도냐의 왕이었던 코산더는 그 알렉산더 대왕의 매부였습니다. 그가 성을 개축하고 그 아내의 이름을 따서 데살로니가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데살로니가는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보았던 빌립보에서부터 저 밑에 있는 아덴, 고린도 거기까지 가게 되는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 곳인데, 이곳은 대단히 동서로 연결되는 중요한 교통의 요충지였기 때문에 기독교가 세계로 번져나가는데도 데살로니가는 대단히 중요한 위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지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를 떠나서 이 데살로니가에 가서 약 삼 주 동안, 그러니까 채 한 달이 안 되는 짧은 기간 동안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니까 많은 유대인들이 박해를 하게 돼서 바울과 실라는 밤에 베레아로 피신하게 되었습니다. 베레아를 거쳐서 아덴에 이르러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는데, 아덴이라고 하는 곳은 아주 우상이 가득한 그런 도시였어요. 바울 사도의 마음속에 격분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고린도로 이동하게 됐는데, 바울이 아덴에 있으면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복음을 전했던, 그래서 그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고 또 어떻게 그 교회가 이루어져 가고 있는지 매우 궁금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들처럼 여기는 디모데를 데살로니가에 보내서 그 교회 형편과 사정을 잘 돌아보고 와서 보고하도록 했습니다. 보고를 들어보니까 몇 가지 문제점이 있기는 했지만, 그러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너무나 아름답게 아주 긍정적인 그런 보고를 듣게 됐습니다. 그 문제들에 대한 해결을 위해서 몇 가지 지침을 적으면서 데살로니가에 보낸 편지가 바로 오늘의 이 서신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신약성경 이십칠 권 가운데서 가장 먼저 기록된 그런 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이디 오십일 년에서 오십삼 년 사이에 기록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디모데가 바울에게 보고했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상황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데살로니가 교회의 역사는 굉장히 짧죠. 바울이 삼 주 동안 복음을 전했고, 그리고 복음의 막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는데 아주 모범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좋은 소문이 번져나갔다 그랬어요. 무슨 소문일까요? 믿음의 소문이었어요. 칠 절 팔 절에 보면은 그 데살로니가 교회의 그 믿음의 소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아니라 각처에 퍼졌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마게도냐, 아가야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넓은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는 한 도시를 말한다면 이 마게도냐는 한 도 또는 국가를 의미할 만큼 넓은 지역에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문이 번져나가게 됐다는 거죠. 소문이 잘 나야 되잖아요. 어떤 개인에 대해서도 가정에 대해서도 또는 학교, 교회, 소문이 어떻게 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실체가 없는 헛소문이 나면 안 되겠지만 좋은 소문이 날 때에 사람들이 그 소문을 듣고 더 몰려오게 되어 있는 것이죠. 우리 교회는 어떤 소문이 나 있나요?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나요? 여러분은 우리 교회가 어떤 소문이 나기를 바라시나요? 현재 여러분들은 우리 교회에 대해서 어떤 소문을 내고 있나요? 여러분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는 것에 따라서 그 소문은 순식간에 퍼져나갑니다. 입소문이 무서운 거죠. 더구나 요즘처럼 이 에스엔에스가 발달되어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는 어느 구석에서 일어나는 일도 당장에 전국적으로 알게 되고, 아니 전 세계적으로 번져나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말을 어떻게 전하느냐에 따라서 교회 소문이 번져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거짓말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되겠지만 이왕이면 좋은 소문을 여러분들이 퍼뜨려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 소문을 듣고 사람들이 막 몰려와야죠. 제 마음속에는 서울과 경기 지역만 아니라 충청도, 강원도 지역까지 우리 교회 소문이 퍼져나가면 좋겠어요. 너무 꿈이 작은가요? 아유, 죄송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번져나가야 되는데 우리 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사실이라고 하면서 안 좋은 소문을 내기보다는 좋은 사실을 소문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도 별로 안 하잖아요.
자, 오늘 일 장 육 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랬어요. 삼 장 사 절도 보실까요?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자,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우선 많은 환난이 있었던 교회였어요. 평탄한 교회가 아니었어요. 여기서 말하는 환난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육체적인 박해와 핍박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사람들에게 매를 맞고 때로는 돌에 맞고 옥에 갇히고 그런 육체적 박해가, 핍박이 그들 가운데 있었어요. 전통적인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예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그들의 역사적 전통과 존재의 근간을 흔들어 놓는 대단히 위험한 것이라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마저도 십자가에 못 박아, 막 못 박아 죽였고, 그리고 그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대해서 심한 박해를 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도 이스라엘에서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대단한 고난을 감수해야 되는 모험적인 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사실이 놀랍죠. 이 데살로니가 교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들에게는 많은 핍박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자, 이 장 십삼 절을 보실까요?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아주 특징적인 것을 이렇게 지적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입을 통해서 전달이 됐는데 그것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럴 때 그 말씀이 살아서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절망하고 있던 사람들이 소망을 갖게 되고, 불평과 원망하는 사람들이 감사와 찬송을 하게 되고, 좌절하고 있던 사람들에게 삶의 용기가 있게 되고, 왜 살아야 되는지 삶의 이유와 목적을 발견하게 되죠. 헌신하고 충성하는 사람들로 그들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죠. 이렇게 그들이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니까 믿음의 소문이 점점 점점 번져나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야, 데살로니가 교회 통해서 그 사람들이 변화가 일어난다 이거죠.
자, 소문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일 장 삼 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여기 세 가지가 나옵니다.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 믿음, 사랑, 소망이죠. 먼저 이들은 그 믿음이 역사가 있는 믿음이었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단순히 마음으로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었어요. 놀라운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병든 자가 나음을 얻게 되고, 절망하고 있던 자들에게 소망이 있게 되고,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고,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믿음이었다는 거죠. 자, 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입니다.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만일 우리의 믿음이 말뿐이고 실체가 없다면 그 믿음은 공허한 것이죠. 그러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복음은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었다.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되었다 그랬습니다. 놀라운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들이 본래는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듣고 난 다음에는 그들이 우상을 버렸어요. 그리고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게 됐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그들에겐 많은 환난과 핍박이 닥쳐왔지만 그것 때문에 흔들리지 않았고, 그들은 오히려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믿음을 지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랑의 수고가 있었습니다. 서로 성도들 간에 사랑이 점점 점점 많아졌어요. 한번 보세요. 이 장 팔 절을 보실까요? 시작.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얼마나 그들이 사랑하는 자가 됐는지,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했다. 왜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자가 됐기 때문에. 부럽지 않습니까? 삼 장 십이 절을 볼까요? 바울의 기도입니다. 시작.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바울이 그들을 사랑한 것처럼 그들도 사랑이 점점 많아져서 넘치게 되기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사 장 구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형제 사랑에 대해서 더 이상 너희들에게는 쓸 것이 없다. 너희들 너무너무 사랑하고 있고 지금만큼만 하면 된다. 그럴 정도로 데살로니가 교회가 사랑이 많았어요. 서로 사랑하게 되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수고하게 되고 희생하게 되고 헌신하게 되고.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수고하는 것은 힘들지 않죠. 힘들다고 할지라도 감당할 수 있죠. 기쁨으로 감당하는 거예요. 왜? 사랑하기 때문이죠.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얼마든지 권위를 주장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도리어 유순한 자가 돼서 마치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엄마가 자녀를 기르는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돌보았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사랑으로 지극정성으로 돌보게 되니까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서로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많아지게 된 것이죠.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수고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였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것에 대한 소망이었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에요? 예수님께서 그 죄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기까지 목숨 버려가면서 사랑하셨다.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분이 보잘것없는 죄인을 위해서 목숨을 바쳐 사랑해 주셨다는 그 사랑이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왜 나를 이토록 사랑하는지. 그런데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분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으니, 여러분, 죽었다가도 다시 사는데 죽음이 뭐가 두렵겠습니까? 많은 환난과 핍박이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아니 죽음도 순교도 두렵지 않은 거예요. 담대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게 되었고, 그들 마음속에 진정한 소망은 그 주님께서 승천하셨는데 곧 다시 오신다고 하는 거죠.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영광의 모습으로 다시 오실 것을 기대하면서 그들의 마음속에 소망이 넘쳤던 거죠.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세상의 허망한 욕심들을 다 내어버렸어요. 그리고 사람들끼리 서로 다투고 싸우고 원수 맺고 살아가는 게 의미 없다는 걸 알게 됐어요. 여러 가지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품고 사랑하고 용서하면서 이렇게 넓은 마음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되었던 것이죠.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해서 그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믿음으로 서 있었던 거고, 바울은 너희들 그렇게 하는 거 참 잘하고 있다. 흔들리지 말고 주님 오실 때까지 견고하게 서 있어라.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너희들 흠없이 정결한 신부처럼 거룩하게 그렇게 유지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어요. 그런 내용이 여러 구절에서 반복돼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거룩해라, 정결해라, 흠이 없게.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삼 절, 사 장 삼 절, 사 절, 칠 절, 오 장 이십삼 절 이런 곳에서 바울 사도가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는 거. 주님 오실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거룩하게, 정결하게, 흠이 없이 주님을 맞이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런 주님이 오실 것을 기대하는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구체적인 삶의 모습에 대해서 오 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보실까요? 잘 생각하면서 읽어보세요. 시작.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자, 금방 다시 오실 예수님, 역사의 종말이 가깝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있는 성도들에게 너희들 서로 다투지 말고 이제는 서로 서로 사랑하면서 사랑 안에서 너희끼리 서로 더 화목하게 지내라. 그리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이상적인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어떤 사람은 게으르고 어떤 사람은 마음이 약하고 어떤 사람은 힘이 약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게으른 자들을 책망하지 말고 권계하고, 또한 아, 마음이 약한 자들이 있으면 그런 사람들을 격려해주고, 그리고 힘이 없는 자들 너희들이 힘이 있으면 붙들어주고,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대해서 오래 참아라. 사람의 변화라는 게 그렇게 쉽게 일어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참고 또 참고 또 참아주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너희에게 악을 행한다 그래서 너희도 악으로 갚지 말아라. 사람들이 너에게 어떻게 하든지 너희는 너희가 행할 바만 해라. 뭐예요? 선을 따르라. 네가 나한테 한 대 때려? 그럼 나도 한 대 때려. 아니 두 대, 너 열 대 맞아봐. 얼마나 아픈가. 그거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가 아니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갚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든지 성도들이 이렇게 살아가야 될 것을 말씀하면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말씀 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배경에서 나오고 있는지 아시죠? 지금 믿음으로 살면서 박해가 많고 핍박이 많은 그런 속에서 믿음 생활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금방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성도들이 항상 기뻐해라. 기뻐한 일이 있기 때문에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너희는 기뻐하기로 선택해라. 기뻐하기로 결정해라. 그리고 늘 기도하는 삶을 살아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기로 선택하라. 감사할 것을 생각하고 감사하기로 결정하고. 왜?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말세에 성도들이 어떻게 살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고요? 항상 기뻐하며 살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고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삶을 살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령을 멸시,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그랬죠. 성령이 떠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요. 성령은 언제까지나 우리에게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 죄를 범하고 그러면 성령이 떠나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난 다음에 회개할 때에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은 무엇을 두려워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성령님이 떠나가면 어떤 일이 생기죠? 성령님이 떠나가면 내가 죄를 깨닫지 못하게 되고 회개하지 못하게 되고 변화받고 새로워질 수가 없어요. 성령님이 떠나가는 것만큼 두려운 일이 없는 거죠. 바울 사도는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그 다음에 예언을 멸시하지 말아라 그랬어요. 여기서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점쟁이가 점치듯이 하는 말, 그런 게 예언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설교 같은 것입니다. 설교의 말씀을 들을 때에 사람의 말로 멸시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드러나는 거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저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전달되는 거지만 제 개인의 말이 아니라 저를 통해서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라. 예언을 멸시하지 말아라. 그리고 악한 것, 그것은 너희들 모양도 내지 말아라. 흉내도 내지 말아라. 생각지도 말아라. 항상 선한 것을 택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야 되는 이유는 주님이 곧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에, 오늘의 고난이 있다고 핍박이 온다고 믿음 저버리지 말고 소망 가운데 사랑하면서 섬기면서 베풀면서 나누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데살로니가 후서를 썼어요. 왜냐하면은 그들이 재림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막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고 쉽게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들에 대해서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 예수님 금방 다시 오실 텐데 뭐 일하면 뭐해, 그래서 그냥 예수님 오실 날만 기다리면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대충대충 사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내용이 올바르게 해석되지 않으면 삶의 태도가 완전히 잘못될 수 있다는 사례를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일단은 바른 신앙을 가져야 돼요. 성경적 신앙을 바르게 갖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경을 읽을 뿐만 아니라 바르게 해석해야 되는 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올바른 신앙을 가졌을 때 올바른 삶의 태도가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믿는 거는 좋았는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금방 오실 텐데 뭐, 그러니까 빚 갚는 것도 하지 말고 일도 하지 말고 주님 오실 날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었어요. 오늘 주님이 오신다고 할지라도 나는 최선을 다해서 내게 맡겨진 사명을 열심히 감당하면서 주님 앞에 설 때에 부끄러움이 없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정결한 신부로 그렇게 맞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끝까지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때때로 주님의 재림에 대한 오해를 가진 사람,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빈둥빈둥 놀고 있었던 거예요. 바울 사도는 그들에게 대해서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 절에 보면은 일하기 싫어하는 자 먹지도 말게 하라. 재림을 그렇게 기다리는 거 아니다. 그리고 깨우쳐 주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언제 주님이 오실는지 몰라요. 오늘 밤에 오실는지 내일 오실는지 한 달 후가 될지 오 년 후가 될지 십 년 후가 될지는 모르지만 우리는 항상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오늘이 주님이 오실 마지막 날일지도 모른다고 하는 긴장감을 가지고 오늘 주님이 오신다고 해도 내가 부끄러움이 없이 당당하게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흠이 없고 정결하고 거룩한 신부로 그렇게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열심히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악은 모양도 내지 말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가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주신 말씀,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고 여러분 모두 올바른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행복하게 사명 감당하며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